가을이 오면 눈부신 아침
MBC 광장에서 마음의 양식을 쌓고 있는 한 남자.
아름다워요.
가을이잖아요. 책 읽기 좋은 날씨입니다. 이 살만 찌울 게 아니라 우리 마음의 양식도 좀 찌웁시다. 아이고, 마음 든든하니까 이제 배 좀 든든하게 채우러 가야 되겠네.
설레는 9월의 첫 퇴근길, 뜻밖의 반가운 만남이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어, 뭔가요?
연예인 있나 봐. 연예인 구경 가요, 우리.
역시 연예인 아닌가요?
에? 아니, 난 직장인이죠, 직장인. 뭐 방송하나 보다.
하루의 피로를 잠시 잊게 하는 즐거운 이벤트나 다름없죠.
저 방송은 저렇게 해야지.
아나운서 겸 직장인인 저도 대열에 합류해봤는데요. 다들 시선이 한 곳에만 쏠리더라고요.
열심히 일해야 되겠다? 뭐 저기 아무도 모르네? 모른다?
선선한 가을 날씨에 특히 어울린다는 선홍빛 비주얼, 한국인의 소울 푸드 삼겹살이죠. 이어 등장하는 찰떡궁합 메뉴, 짜장면으로 맛의 공세가 펼쳐집니다.
오.
동생은 마케팅 광고 쪽에서 일을 오래 했고 저는 외식업에서 오래 했는데 같이 하면 시너지 효과가 많이 날 것 같아서 동생한테 러브콜을 보냈고.
의기투합으로 이뤄낸 새로운 맛의 하모니를 지금 만나볼까요?
아이고, 책 읽다 보니까 금방 도착했네. 여기가 어디냐면요, 여러분들. 신당역입니다, 신당역.
어.
서울의 중심부에 위치한 중구 신당동. 수많은 직장인의 터전으로 손꼽히는 만큼 퇴근길 발걸음을 이끄는 hot place도 있는데요.
아, 이 근처인데, 잠깐만. 여기 갔거든요? 근데 일단은 그럼 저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 학교인데, 아, 여기 있다.
어.
가정집 같은 비주얼에 숨겨진 반전 매력.
아니, 밖에서 봤을 때는 무슨 가정집인 줄 알았는데, 반짝반짝하고 식당 맞네.
와.
고단한 하루를 달래주는 맛의 조합으로 유명하다는 이곳. 곳곳에 퇴근 후 회포를 푸는 손님들로 북적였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혼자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막 퇴근하고,
퇴근하고 약간 비밀스럽고 재밌는 삼겹살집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재미없으면 어떡하실 겁니까?
그러면 저희가 파는 특징 있는 메뉴 하나를 서비스로 드리겠습니다.
들었죠.
네.
들었죠.
위층으로 올라가자 확연히 바뀌는 분위기, 흡사 야시장에 온 느낌인데요.
오. 이색적이에요. 그러게요.
가정집을 리모델링해 옥탑을 바람 쐬며 먹을 수 있는 공간으로 꾸몄답니다.
도심에서 이렇게 옥상에 올라와서 고기 구워 먹을 수 있는 데가 많이 없거든요. 아, 저기 남산도 보이네, 여기서.
남산뷰도 책임지는 이곳에서 구워먹는 삼겹살은 남다르다는데요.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게 하기 위해서 그 고온에 올린 삼겹살 기름으로 튀기듯 구워서 내어드리고 있어요.
어, 초벌이 해서 나오네요.
기름에 튀기듯이 초벌하니 비주얼과 맛도 특별합니다. 삼겹살의 영원한 단짝인 김치부터 콩나물 무침, 감초 역할을 톡톡히 하는 마늘, 향긋한 미나리까지 삼겹살과 어울리는 베스트만 선별했습니다.
어. 푸짐하네요.
나왔어, 나왔어. 오, 고맙습니다. 오. 아우, 너무 맛있어.
꿀조합이 모인 한상 차림.
그러면은 한번
왠지 오른손이 허전한데요?
먹어볼게요. 이거.
네, 수저.
뜨거워.
<laughs>
먹어볼게요.
손이 먼저 나가죠.
아이고.
자, 장비도 챙겼으니 맛을 봐야겠죠?
와.
먼저 노릇하게 구워진 향긋한 미나리와 삼겹살의 만남, 육즙이 폭발하는 맛이 일품입니다.
향이 얼마나 좋아요.
고기가 터져. 고기가 딱 씹는 순간 톡 터져요. 이 미나리 향하고 미나리에서 나오는 즙이 굉장히 잘 어울리네요. 육즙과 채즙이 싹 섞이면서 느끼하지도 않고 감칠맛이 엄청 나요. 요즘에 또 이거 이런 거 많이 해 먹잖아요.
그쵸.
한껏 펼쳐진 상추 이불로 삼겹살이 골!
아, 쏙 들어가네요.
풍미가 제대로 살아있습니다.
야무지게 들어갔습니다.
아니, 고기가 좋아서 그런가?
오.
저희가 한 3cm 기준으로 잡고 있는데요. 3cm가 식감과 돼지고기의 육질을 같이 느낄 수 있는 두께라고 생각을 했고요. 삼겹살 자체에서 나오는 삼겹살 기름으로 튀기듯 구워서 내어드리고 있어요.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게 겉바속촉.
삼겹살의 고소한 기름이 김치에 스며들어 맛을 업그레이드 하는데요.
이게 여기 기름 딱 떨어지는 그 입구에다 놔야 이렇게 익어요.
와.
요게 제대로 익은 겁니다.
바늘에 실이 가듯 삼겹살엔 김치가 빠질 순 없죠.
어.
이북 출신인 할머니의 레시피를 이어받아 담그고 있다는 김치, 맛도 특별합니다.
제가 예전에 그 통일전망대도 한번 진행을 했었거든요.
네. 아, 네네네.
북한 말로 그 김치 맛을 표현할 때 뭐라고 하냐면 쩡한 맛이라고 하거든요.
네. 쩡한 맛.
쩡한 맛이요?
네. 시원하면서 뭔가 새콤하면서 상쾌한 맛이 딱 나요.
오.
네, 맞습니다.
삼박자를 고루 갖춘 김치 맛의 비결.
감칠맛하고 이제 시원한 맛을 많이 느낄 수 있도록 무도 많이 들어가고 이런 오징어라든지 해산물을 많이 넣어서 기존에 있는 제품보다는 좀 더 시원하고 고기랑 잘 어울리는 그런 김치 맛을 내고 있습니다.
해산물이 많이 들어가네요.
김치만큼 삼겹살에 어울리는 게 더 있는데요.
네, 아까 분명히 재밌는 맛을 또 보여준다고 하셨거든요.
네. 네. 저희 메뉴판에 보시면
사장님이 말한 재밌는 맛의 정체! 메뉴판엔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나 했더니 웬 짜장면? 고깃집에서 보기 힘든 색다른 메뉴였는데요.
짜장면이요?
저 맞아요? 진짜 유니 짜장이라고 써있는데 맞아요?
짜장면은 네, 맞습니다.
이곳에서 삼겹살과 짜장면의 이색적 만남이 성사된 이유.
아. <laughs>
네, 삼겹살을 손질하고 남는 자투리 부위를 짜장면을 만드는 데 활용하고 있습니다.
고깃집인 만큼 짜장 소스에 들어가는 고기양도 남다른데요.
여기에 불맛을 입혀 감칠맛도 더해주면 고기 듬뿍 짜장면 완성입니다.
주문하신 짜장면 나왔습니다.
고깃집에서 냉면보다 인기 있다는 짜장면의 위세.
정말 제가 궁금해서 여쭤보는 건데 짜장면이 여기 왜 있는 거예요?
고기를 진짜 맛있게 해보려고 테스트를 한 달 넘게 엄청 오래 했어요.
네네네.
근데 고기는 역시 소주잖아요.
그렇죠.
형님과 맨날 소주를 먹었어요.
아.
그러다가 해장을 다음 날에 짜장면을 하다 보니 우리가 그냥 고기 더 때려놓고 더 맛있게 만들어서 팔자.
해장을 하다 발견한 이색 조합입니다.
와, 많아요. 아, 맛있겠는데요?
너무 맛있어서 먹다 보니까 고기랑 한번 같이 먹어야 되는데 이걸 까먹었네.
오. 와.
맛있는 것에 맛있는 것을 더하니 그 맛이 배가 됐습니다.
사장님, 짜장면 한 그릇 추가 가능합니다.
한 그릇 더. 알겠습니다.
위에다가 달걀 프라이 좀 이렇게 추가해서.
네. 아, 네. 알겠습니다.
토핑을 추가한 짜장면과 더불어 삼겹살도 주문해 2차전에 들어갑니다.
아, 감사합니다.
계란 후라이고요.
고맙습니다.
혹시 더 필요하시면 하나 더.
처음처럼 다시 시작하는 건가요?
아, 고맙습니다.
이 맛은 먹어본 사람만이 알죠?
이게 짜장면의 완성이지.
아, 같이 먹으면 맛있죠.
달걀을 좀 이렇게 터트려서
아. 그렇죠.
고소한 노른자가 섞여 맛이 더 진해진 짜장 소스에 달걀 프라이를 얹으면 그야말로 꿀조합인데요.
마무리.
야, 오늘의 피로가 싹 풀립니다.
다 먹었어.
치열한 하루를 잊고 옥탑에서 잠시나마 여유를 누려보던 하루. 선선한 가을 날씨를 만끽하고 싶은 날엔
뭐가 중요하니 지금 내게 완전히 푹 빠졌단 게 중요한
단조로운 일상을 깨트려줄 톡톡 튀는 맛의 조합에 빠져보는 건 어떨까요?
퇴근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퇴근하세요. 퇴근합니다.